<gasps> 와, 진짜 반사판이에요. 둔황 가는 기차 타러 왔어요. 원래 비행기 타고 오후에 가야 되는데 비행기가 갑자기 취소되는 바람에 여섯 시간 타고 기차 타고 갑니다. 날씨 너무 좋고 나무 바람 소리도 너무 좋고 둔황 첫인상 진짜 최고. 호텔 다섯 시 반에 픽업해준다고 해서 근처 돌아다니려고. 오, 오 느낌인데? 야, 와, 오늘 옥색깔. 약간 도시가 색으로 가득한데? 아, 약간 모로코도 도시별로 색깔이 있었거든. 아니, 이런 전기 배관 원래 회색인데 이런 것도 노란색으로 해놓은 거 디테일. 어머어머, 이거 뭐야 뭐야 뭐야. 길에도 이런 게 있어. 뭐니 여기? 아니 이거 봐, 이것도 문양이 이렇게 생겨있어. 이거 배수관 아니야? 자르는 게 보니까 완전 싱싱해 보여. 这卖多少钱啊？
啊，这个
一个多少钱？
你要哪一种？
啊，两个。
红酒烤肉十二的，这个是六块的。
정말 거의 한 시내에서 십 분 왔나?
你看现在现在太阳还比较高，光线比较足。然后你们如果有兴兴趣的话，你们应该是已经交过钱了，然后可以尝试让他们带你骑那个摩托车带你们去上上面去拍拍日落。
어. 어, 可以可以可以。도착했어요. 약간 완전 사막 놀이터 같은 느낌? 여기서 특이하게 호텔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체크인 한대요.
写的这些项目都是包含的，凭票去玩的，你把票带好。晚饭呢？晚饭你看第第五、第四项自助火锅这些都有。
아, 이거 엄청 가깝네.
你们是哪里人？
你猜一猜啊。
对，然后看一下房间。
오, 저 예약한 별 보는 방 도착했어요. 앞에 이렇게 테라스 있고 사막 바로 보이고. 오, 예전에 트레킹할 때 잤던 텐트랑 비교하면 완전 이렇게 있고, 여기 지붕 뚫려 있고 에어컨에 와, 미쳤다 미쳤다. 이렇게 밖으로 볼 수 있고 여기 <laughs> 깨끗한 화장실 샤워기까지 있어. 나 눈물 나겠는데? 이게 한 오십만 원 정도 하거든요. 와, 근데 너무 좋다. 이게 방에서 밖을 보면 와, 진짜 짱!
停完摩托车以后呢，在商店那那边，去那边租一个滑沙板。
사막의 셔틀버스. 근데 벤츠. 벤츠. 진짜 벤츠 맞지? 짜가 아니지? 여기 진짜 재밌는 곳이에요. 여기는 에이티비 타는 곳이고, 저기는 슬라이딩도 있고 그네도 있고, 여기 총랑처라고 해서 석양 보러 가는 차도 있고 낙타도 있고.
우와! 아, 这么快结束吗? 저희 석양 보러 걸어가기로 했어요. 오, 완전 벌써. 아니, 근데 저 삼백 원짜리 저거 보자, 보자. 야, 얼마나 그 삼백 원 값 하는지 보자. 오 분에 오만 원이면은 일 분당 만 원이야. 시급이 도대체 뭐, 분, 분급이야. 석양, 석양 보러 왔습니다. 와, 여기도 텐트 많이 있구나. 이게 다른 데서 운영을 하는 건가? 그런가? 그래서 지혜청에 사진이 다 갔나? 와, 그림이다 진짜. 짜잔! 둔황에. 어, 저 모래바람 불어. 여기 완전 난장판인데 너무 좋다. 사막 난장판이야. 후, 너무 행복합니다.
어딜 닮았어, 이 도시는?
나? 나 지금 모로코 생각나. 근데 확실히 모로코보다 사막화돼 있어. <laughs> 중국의 사막은 다 확실히 사하라 사막보다 사막화돼 있어.
어, 아주 난장판입니다, 아주.
어, 난장판인데 재밌지.
낙타 다니고, 에이티비 다니고, 썰매 타고.
야, 我们在我韩国韩国 습니다. 맞아요. 고마워요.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사십 대 나에게 사십 대 넌 어디 있을 거니? <laughs> 밤이라 텐트에 불 켜졌어요. 우리 숙소도 불 켜져 있다. 예쁘다. 셔틀버스 왔습니다. 황색 셔틀버스. 오. 아, 근데 너무 무섭게 와. 우르르르. 오! 오, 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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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 이제 밥 먹을 시간. 물 받는 곳인데 충전기가 이렇게 있어서 텐트 사는 사람들도 충분히 쓸 수 있어요. 밥 먹는 옆에도 충전기가 있긴 있어요. 이것도 충전 전쟁이다. 여기서 다들 먹고 놀고 사람 진짜 많죠. 그리고 여기 대량 훠궈 생산 중. 여기서 음식을 받는다는데 사람 너무 많은데?
啊，你在家里啊。
술은 마음대로 가져가도 된대요. 어디 거지?
好的，
永远保护你，不管风雨的打击，全心全意。
夹一个丸子上来，预备，开始，一个丸子，煎蛋吗？
백 원을 내고 올라왔는데 멀리 가는 것도 아니고 별도 안 보임.
진짜 앞들에 데려다 주.
<laughs> 진짜 이럴 거면 안 오지. <laughs> 아, 너무 안 보여.
拍不出来啊，不太那么清晰哦。哦，好伤心啊！
是是你们手机还还不行还是？
不是不是，我的我带了相机啊，是天空的问题。
不是手机的问题。
那要不要我给你们发一张之前拍过的？
收到你的心意了。
방으로 돌아갑니다. 따뜻하게라도 있어야 억울하지 않지. 아, 사십구만 원짜리 문이 열리는데 안 보임.
여러분, 이게 사십만 원이고요.
아,
에어컨이 오만 원이고요. 화장실이 오만 원입니다.
아, 야, 화장실 오만 원이면 싸다 진짜. 아, 사막에서.
에, 쭈쭈
다 열었는데요.
에이, 근데 옆집들도 다 그래, 다.
반사판이에요. 그나마 카메라 화면은 좀 검게 보이는데? <laughs> 완전 반사판이야. 방 천장으로 별 보여가지고 별 보러 나왔어요. 지금 다섯 시 반이에요. 오, 나쁘지 않아. 그래도 별 좀 보여. 저기 오른쪽이 제일 밝은 것 같아. 저 무슨 자리야? 아, 이거 오리온 자리인가? 맞지? 오늘 거의 그믐달에 가까워서 아까 별 다 보고 나니까 달이 동쪽에서 떴어요.
짜잔.
오, 달이 들어간다.
<laughs>
아, 방 들어왔는데 따뜻해요. 이 오십만 원짜리 보온기라고 해야 되나? 어, 따뜻하다, 따뜻하다. 만족, 만족.
어, 내 발 떨어질 것 같아.
음, 춥다. 지금은 안 보이네, 여기 위로. 이따가 일출 보러 나가겠습니다. 아, 잠깐 눈 붙였는데 하늘 많이 밝아졌어요.
저기 앞에 보이는 형형색색의 텐트 삼백 위안이니까 육만 원 좀 안 한대요. 와, 근데 밖에 엄청 추울 듯. 일출 뜨나? 뜨긴 뜨는데 지금 약간 구름 낀 느낌? 이 차 시도. 어? 啊，是早餐吗？哦，是我们是两个人。
两个人。
啊，这是那个包包含的吧？那个房间，房间费用上包含的吧？
啊？嗯，这是免费的。
哦，好的，好的，好的。OK，谢谢。
不用谢。
아침이 왔네요. 그리고 조금 보이는 것 같은데? 멀리 안 가고 가까이 가려고요. 춥다. 아까 밤에 진짜 추웠는데 별 보느라 정신없이 있었네. 거기를 등산대 삼아. 아, 이 낙타똥이 뭐야. 와, 저 철장 때문에 근데 별론데? 다시 내려가야 되나? 그리고 다시 내려가고 있어요. 야, 저희가 한 방 중에 이 반대편으로 바라보는 방향의 방은 진짜 방에서 볼 수 있겠다. 일출. 일출방인데? 지금 구름 껴서 일출이 사실 거의 없었어요. 오늘 새벽에 별 본 건 진짜 운 좋았다. 사막 보면서 먹고 싶어서 아침 먹을 건데 뭐지? 요거는 죽인가 보다. 죽이고 요거는 따뜻한 만두네요. 따뜻해 먹어버려야겠다. 계란도 있고 단백질! 이거 어제 먹다 남은 과자. 오늘 그래도 다행히 해가 났네요. 여기 이런 일반 텐트들이 있거든요. 요런 텐트들도 한 이삼십만 원 한대요. 아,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한데. 옆집 분이 안에 봐도 된다고 해서 한번 볼게요. 아하! 요렇게 침대 있고 저기 콘센트도 있고 탁자도 있고 위에는 요런 식. 음. 근데 화장실이 없으면 확실히 불편한데 어, 공용 화장실이랑 공용 욕실 한번 찾아가 봐야겠어요. 화장실은 이 야영지 끝에 따로 있네요.
화장실이 이렇게 세면대 있고, 어, 그때 트레킹 화장실 때보단 나은데? 아, 안에 반대 수압이 안, <coughs> 아, <coughs> 수압이 안 좋은지. 아, 너무 더러워. 아, 어우. 욕실은 따로 없나? 여기는 짐 맡길 수 있는 데고요. 이렇게 자동으로 위챗페이 쓰나? 위챗페이로 할 수 있네요. 여기는 이렇게 당직 서는 분들 있는 공간이고, 음, 역시 결론은 돈값 한다. 사막에서의 욕실과 화장실은 진짜 엄청난 베네핏이다. 아쉽지만 퇴실. 마지막 하늘 잘 보고 간다. 진짜 어제 그 난리였는데 이 조용해진 거 봐. 와이파이 잘 되던 사막 안녕. <laughs>